자, 안녕하세요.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입니다. 오늘도 시장 정리 한번 하고 개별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게 어제 굉장히 큰 이슈였죠. 이 오미크론에 대해서 얘기가 나왔는데 어떤 내용이냐 하면은 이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오미크론에 대해 현재 사망 사례는 보고된 바가 없다라고 밝혔습니다. 신종 변이를 처음 알린 남아공의 안젤리크 쿠체 박사는 오미크론의 증상에 대해서 특이하지만 가볍다, 요렇게 밝혔습니다. 여기서 이제 주목해볼 만한 점이 뭐냐 하면 가볍다라는 단어인데요. 사망률 자체가 그렇게 높지 않다면 위드 코로나를 진행하는 데 있어가지고 큰 걸림돌까지는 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연결해서 생각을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가볍다라는 단어는 굉장히 주목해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바이든 대통령 역시 만일 사람들이 백신과 마스크를 착용한다면 봉쇄할 필요가 없다라고 밝혔어요. 역시나 위드 코로나를 이어가겠다라는 그러한 내용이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근데 이제 완벽을 기하겠다라는 것인지 현재 화이자와 모더나를 필두로 다양한 제약회사들에서 이 백신을 재구성해서 출시할 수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아마 시기는 내년이나 아니면 내년 말 뭐 요쯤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곧 있으면은 머크의 경구용 코로나 치료제가 긴급 사용 승인 여부 논의가 되잖아요. 오늘이라고 이제 보여지고 있는데, 이 모든 것들이 하나하나씩 펼쳐지게 된다면 결국 위드 코로나로 이어질 가능성은 매우 높아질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국제유가는 더블유티아이 기준으로 육십구 점 구오 달러로 이 점 육사 퍼센트 상승했고요. 채권은 약세를 보였으며 달러는 강세를 보였고 금가격은 하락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리고 전미 부동산 중개인 협회가 발표한 시월 잠정주택 판매지수는 전월 대비 칠 점 오 퍼센트 증가한 백이십오 점 이를 기록했는데, 이것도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아, 그리고 제가 어제 커뮤니티 올린 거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이 야간 선물, 예, 미국의 야간 선물이 오르고, 예, 미국의 야간 선물이 오르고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보임으로 예, 오늘 하루는 더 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 커뮤니티 보시면서 확인을 하셨을 텐데, 야, 오늘 이렇게 강한 반등으로까지 연결이 되니까 뭔가 상당히 기쁘네요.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됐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더 그런 생각을 갖게 된 것 같은데, 앞으로도 커뮤니티나 이런 부분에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그 시장에서 포인트가 될 수 있는 내용들 한 번씩 올려보도록 할 테니까 제가 올리는 커뮤니티 한 번씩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뉴스 쪽에 집중을 해보자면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가 이제부터는 양보다는 질에 집중하자, 이런 식으로 지시를 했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제 테슬라가 아무래도 그 이전에는 품질 문제로 계속 이 도마에 떠올랐었잖아요.
근데 이 품질을 어떻게든 잡기 위해서 이제부터는 질에 집중해라, 이런 식으로 지시를 했다라고 하고요. 그래서 거기에 따른 테슬라 관련주들이 꿈틀꿈틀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나 레이몬도 미국 상무장관이 이천삼십 년까지의 전기차 생산 목표와 반도체 진흥법안 통과를 촉구했다라는 소식이 들렸어요. 그래서 이 반도체 쪽도 굉장히 많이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아무래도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부품업체들이 한국에 많잖아요. 그래서 이제 부품업체들 쪽 계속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반도체 쪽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한국 쪽과도 굉장히 큰 연관을 주기 때문에 이 전기차 플러스 반도체 관련주들 계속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한국의 탈탄소 정책에 엘엔지 방식이 급증하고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엘엔지 소비나 아니면 이제 관련주들 이런 쪽들 보시면 좋겠고, 전기차 폐배터리를 이에스에스로 쓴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렇다라는 얘기는 이 폐배터리 쪽 관련해서 사업을 진행하는 회사들, 이 판매처가 확실하게 열린다라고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쪽 관련주들 실제로 이게 실적이 찍힐 수가 있다라는 거니까 단기간 내에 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알루미늄이 부족하면서 이 관련 생태계 자체가 가격이 올라가는 그런 모습으로 연결이 되고 있다라고 하니까 알루미늄 쪽도 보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페드 의장 및 부의장 등 페드 인사들의 연설이 오늘 있습니다. 어떤 이야기를 할지 예, 주목해서 보시면 좋겠네요. 자, 그리고 내일 에이디피 취업자 변동이 나온다라고 하니까 어, 일단 오늘 페드 의장이랑 부의장 얘기하는 거랑 내일 취업자 변동이랑 연관해서 좀 보셨으면 좋겠네요. 결국 이러한 내용들은 대부분 이 테이퍼링이나 금리 인상과 연결하고 그런 모든 부분들은 이 증시에 연결이 되기 때문에 안 보면 안 돼요. 무조건 보고 그에 맞춰서 우리는 시장의 유동성을 따라서 대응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 보시면 도움 될 테고 공부 많이 될 테니까 한 번씩 체크를 해보시면 좋겠고요. 제 영상 도움 되셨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구독 옆에 종 모양의 알림 설정 있잖아요. 그것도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개별 종목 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한국비엔씨입니다. 일단 한국비엔씨, 지금 그동안 저희가 그토록 바랬던 이십일선 위에서 자리 잡기를 시도하고 있죠. 자, 여기 지금 위치를 최대한 객관적으로 보기 위해서 일단 뉴스 한번 보고 그리고 나서 찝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한국비엔씨 같은 경우에 이런 얘기가 있어요. 한국비엔씨 이 일 연속 주가 강세. 무슨 일이 있었나?
하고 이렇게 쭉 내려서 보니까 지금 이 바이오니아, 압타바이오 등과 함께 코스닥 백오십에 편입이 확정이 됐기 때문에 올라간다라고 하고 있어요. 아니면 이게 확정이 됐는데 왜 올라가냐 할 수 있는데요. 이 하-, 한국비엔씨 같은 경우에는 그 이전에 엠에스시아이 한국 스몰캡에도 포함이 됐고 코스닥 백오십 지수에도 편입이 되면서 지수를 편, 다시 지수를 추종하는 글로벌 펀드들의 이 패시브 자금이 유입될 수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이 지수를 추종하는 그들이 돈을 계속해서 넣어줄 수 있어서 올라갈 수 있다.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번에 들어올 예상 유입 자금 규모는 이백오십육억이다 라고 하는데 이 정도 금액이다 라고 하면요. 지금 한국비엔씨가 시가총액이 일조 천억이거든요. 일 점 몇 프로대, 일 점 후반대, 예, 그 정도의 이 시가총액 대비 자금이 유입됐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정도 액수면 결코 작은 액수가 아니고 충분히 방향을 한 번 정도는 돌려줄 수 있을 정도의 이 방아쇠가 될 수는 있겠죠. 매우 좋은 상황이 이 한국비엔씨에서 이 아래쪽에서 펼쳐졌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한국비엔씨의 수급을 한번 체크를 해보면 지금 계속해서 이 원래는 떨어뜨리면서 음봉이 나왔을 때 외국인의 플러스가 찍혔었단 말이죠. 그리고 양봉이 나왔을 때는 마이너스가 나왔어요. 한데 지금 바뀌었습니다. 최근 들어서 양봉이 나왔을 때부터 갑자기 외국인이 플러스를 찍어주기 시작했어요. 제 이전 영상 보신 분들이라면 기억을 하실 거예요. 뭔가 패턴이 바뀌어지기 시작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근데 그 이후로부터 어제 하이라이트를 찍었습니다. 심지어 이렇게 말아 올려주면서 외국인이 매수를 했어요. 그러면 다음번 상승에도 외국인이 플러스를 찍히면서 이게 양봉이 좀 세게 나와주게 된다면 그 다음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한국비엔씨의 입장에선 이 떨어졌을 때랑은 완전히 반대의 패턴이 잡혀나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국비엔씨 차트를 객관적으로 한번 보자면요. 지금 오늘 눌린 자리가 어떠한 위치인가를 봐야 되는데 여기는 백이십일 선의 저항을 맞고 떨어진 상황입니다. 제가 이전에 백이십일 선 저항 한번 말씀을 드렸었죠. 근데 여기까지 맞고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저는 아직 끝났다라고 생각을 안 해요. 왜냐하면 이 종목의 핵심은 사실은 백일 선도 백이십일 선도 아니고 구십일 선이었어요. 구십일 선을 이탈을 싹 하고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떨어지면서 백일 선 지지는 또 없었단 말이죠. 그러면 올라가게 된다면 구십일 선에서의 저항이 큰데 요 정도나 차이 나죠. 올라가게 된다면 이만 칠천육백 원까지 이 위에가 열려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백이십일 선을 뚫어줘야 되겠지만 바로 위잖아요. 힘만 있다면 충분히 뚫어줄 수가 있는 그러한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올라가려면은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힘이 있어야 된다고. 파워가 있어야 돼요.
근데 그 파워가 잡히기 위해서는 일단 요 이십일선 아직 우하향인데 요게 이렇게 돌아줘야 됩니다. 그러면 일봉상으로 한 못해도 한 네 개 정도는 더 잡혀줘야지 이십일선이 요렇게 완만해지고 위를 조금씩이라도 바라보지 않을까 싶어요. 야, 진짜 아래에서 어떻게 하면 이십일선 뚫을 수 있을까 하면서 <laughs> 맘졸이면서 봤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제는 어, 이십일선 뚫고, 어, 그 위를 바라볼 수 있다. 약간 이러한 그림까지 연관을 해서 보니까 이 격세지감이라고 해야 될까요? 상당히, 어, 뭔가 뿌듯하네요. 어. 그리고 현재 위치상으로 만약에 이십일선까지 그런 위를 바라보는 모습 보여주면요. 자, 보이십니까? 요렇게 쌍바닥이 그려집니다. 여기는 개미털기의 반등, 그리고 이 안에서만 보더라도 쌍바닥 이후에 반등. 그러니까 여기 모양 자체가 몇 가지가 중첩이 되어 있는 그러한 자리다라는 거예요. 아, 너무 좋다. 이십일선 위에 있어갖고 너무 좋은 건 맞는데 혹시나 떨어지는 경우의 수도 우리는 항상 머릿속에 그려놓고 가야 되잖아요. 여기서 떨어지게 된다면 십일선 아니면 그 아래 만 칠천 원까지 다시금 빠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십일선 떨어지게 된다면 절반 매도, 그리고 다시금 회복하게 된다면 매도했던 거 다시 사는 전략이 어떠할까? 저는 그런 식으로 그려나갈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추가 매수 역시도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거 있죠. 이십일선 돌파 전까지는 안 들어가겠다. 왜냐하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십일선을 못 뚫고 계속해서 눌렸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아, 이십일선 부딪혀가지고 떨어지면 또 비슷한 흐름 나올 수 있어갖고 조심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 때문에도 이 한국비엔씨 같은 경우는 이십일선 돌파 전까지는 추가 매수를 절대 저는 하면 안 된다라는 생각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일단은 뚫어줬잖아요. 이전과는 다른 그림이 확실하게 그려졌다라는 거죠. 근데 지금 당장 사는 건 아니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십일선이 이렇게 돌아야지 그 다음에 파워풀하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했잖아요. 이때까지 봉을 몇 개 정도는 더 그려나가는 걸 보고 나서 추가 매수 전략을 짜나가고 혹시나 매수를 했다라고 하더라도 이십일선 이탈하게 된다면 절반이라도 어, 산 거 정도는 조금 팔고 나머지 물량으로 지켜보는 게 어떠할까. 다시 회복하면은 판 거 다시 사는 거죠. 저는 주식은 결국에는 백 퍼센트는 없고 그러면은 우리는 결국에는 전략 대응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니다 싶으면 컷하고 맞다 싶으면 쭉 가져가는 거죠. 그 전략 대응이 아직까지는 더욱더 중요한 상황이 아닐까 싶고 이십일선 위에 있다면은 일단 파는 것보다는 홀딩하면서 조금 더 미래를 지켜보는 게 전 좋아 보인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십일선 이렇게 딱 이렇게 위로 올라가주면 백이십일선은 충분히 뚫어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니까 백이십일선 어서 빨리 다 같이 뚫는 거 봤으면 좋겠네요. 자, 그러면 일단 한국비엔씨 마치도록 하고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제가 지금 멤버십 운영하는 거 아실 텐데 관심 종목 정리해놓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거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